네, 클릭나우 제주 함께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풋귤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김동수 씨, 이제 풋귤 씨 좀 맛이 어떻던가요, 풋귤이?
네네, 기다렸어요.
맛을 보면요, 뭐라 그럴까? 이게 그러니까 달콤 새콤?
네.
네.
예, 근데 신맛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예, 근데 향이 은은하면서 이게 계속 이제 아유
뭐.
<laughs>
<laughs> 아, 먹어봐야.
고랑 몰라맛은 먹어봐서 알죠.
<laughs> 어머, 이제 제주도민 다 됐네요.
아이고, 맛봐서 될 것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laughs> 네.
자, 풋귤의 세계 속으로 고! 고! 고!
아니 벌써 귤이 나오다니. 얼굴을 스치는 바람이 좀 잦았다. 생각은 했지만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났을 줄이야.
오, 고고.
지난 겨울.
감귤이 맛있기로 유명한 마을 서귀포시 남원읍을 찾았습니다. 제주가 좋아 제주에 내려와 살고 있는 남자, 이제는 법환동 김서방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인사 올리겠습니다. 연기자 김동수입니다. 제주의 매력하면요, 굉장히 다양하지만 제가 느끼는 제주의 매력은 평화롭고 소박한 마을길, 그리고 그 옆으로 쫙 늘어서 있는 정겨운 돌담. <laughs> 제가 또 이 돌담을 무지하게 좋아하거든요. 그 돌담 너머에 아롱아롱 매달려 있는 감귤, 그 감귤이 쫙 펼쳐져 있는 감귤밭, 이게 또 제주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우, 감귤아 빨리 익어라 그러면 그냥 쫙 해갖고 그냥 아이고, 아니 감귤 아직 익지도 않았는데 왜 감귤을 따고 계실까? 저기요.
네.
아니 감귤 익지도 않았는데 왜 따고 계세요?
궁금하세요?
네, 궁금합니다.
<laughs> 아주 궁금해요.
그러면요, 제가 이거 따는 거 같이 와서 한번 따보세요.
도와주셔야지. 네네. 그냥 안 가르쳐 주죠.
예, 제가 도와드릴게 좀 알려주시겠어요?
<laughs>
네, 그럴게요.
예.
어서 오세요.
익지도 않은 파란 감귤을 따는 이유가 궁금해 제가 하루 일꾼이 됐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저기 제가 보기에는 익질 않았어요.
네.
근데 이렇게 막 따셔도 돼요?
네, 요즘 이효리 씨가 청귤을 만들어 갖고 전국적으로 이 청귤 바람이 불어 갖고 요새 청귤 수확하고 있어요.
예. 아.
이 더위에.
그럼 뭐 이렇게 따는 방법이나 뭐 이런 게 따로 있는 건가요?
음.
다른 방법은 따로 없고 귤 따는 식으로 따면 돼요.
예.
이게 손으로 보통 사람들은 오면은 청귤이라서 손으로 막 따는데 손으로 이렇게 따면은 이렇게 상처가 나잖아요.
아, 그러니까 가위로.
예.
네. 아주.
풋귤은 보통 8월 말부터 9월 중순까지 수확을 합니다.
태어난 곳은 아니었지만 나를
풍요로운 귤밭 가운데서 노래 한 가락이 빠질 수 없죠. 제가 또 한 노래 하거든요.
아, 맞아요.
키워준 고향 법환동, 내
이 노래를 <laughs>
리듬을 타면서 풋귤을 따니까 하나도 힘들지 않고 오히려 재밌더라고요.
아내와 내 아들과
아, 아, 법환동 지금 사시는 거죠?
셋이서 함께. 예, 그렇습니다.
은근히 지금 네네.
근데 노래에 너무 집중을 했나 봐요.
<laughs>
논과 밭 사이 작은
일은 안 하면서 네.
작은 초가집.
초가집, 내 고향은
내
귤도 좀 따셔야죠.
제주 돌아오싸.
네. <laughs>
네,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 저렇게 그냥
동수 씨,
아,
딱
예.
이거 뭐예요?
걸렸어요.
아유, 이렇게 한꺼번에 그냥 다 땄어요. 이거 많이 열려 있길래.
<gasps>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제가 아까 하나하나씩 따라 그랬는데 이거 이러면은 내년에도 요 가지에서 또 꽃눈이 나와가 꽃이 피어서 열매가 맺을 건데 이거 이만히 따버리면은 내년에 또 안 달릴 건데.
맞아요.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아, 해마다 여기 달린 데는 꼭 달린다 이 말씀이신 거죠?
아이고. 예, 요 안 달렸던 요 이파리 여기에서는 또 저기 꽃이 나오는데 아이고, 하나 지금 몇
오늘 일 많이 하고 가셔야겠어요.
그러게요.
개는 도망갔네.
아유, 어떡해.
가지채 꺾어보나.
초보 일꾼의 어이없는 실수가 있었네요.
<laughs> 아유.
이제 실수를 만회해야겠죠? 누구보다 열심히, 누구보다 빠르게 풋귤 수확에 열을 올렸던 결과
어떻게 됐어요?
어느덧 바구니는 풋귤로 가득 찼고 저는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우와. 아, 이럴 때 또.
야, 요즘 일교차가 크다 보니까 한낮의 더위는 아직 한창이더라고요.
그렇죠.
짱짱해갖고
아우, 그냥 드시면, 괜찮아요?
귤을 따면서 맛을 안 볼 순 없죠.
짜게죠?
이거 잘 먹는 사람은 진짜 100살까지 살아요.
대표님이 풋귤을 그냥 드시기에 저도 한 입 크게 베어 물었는데
오, 시잖아요?
아까보단 덜 시죠?
오. <laughs>
아이고, 지금도 입안에 침이 고이네요.
아,
몸에는 좋다지만 그냥 먹긴 조금 무리가 있었습니다.
아, 저도 신고해요. <laughs>
예전에는 이 풋귤을 다 솎아서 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풋귤의 항산화 기능과 항암 성분이 새롭게 주목을 받으면서 매스컴에서도 많이 소개가 되고 정식으로 유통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아,
감귤 농가 수익에 도움을 주는 효자 상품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아이고, 힘들죠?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이고, 제가 들어가야 될 건데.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여기가 이제 작업장이시구나.
예.
작업장이 너무 예쁘네요.
이곳은 감귤 관련 체험과 교육이 이루어지는 마을 작업장인데요.
예.
작업에 들어가기 전 맛있는 새참을
이게
저
내어주시더라고요.
한라봉, 생 한라봉 갈은 거 하고요.
뭐예요?
한라봉 국수입니다.
<gasps> 아,
아,
그 다음에 풋귤 그 드시고 남은 거 슬라이스해서
한라봉 국수? <gasps> 와, 상큼하겠어요.
소면을 해주셨거든요.
한라봉 주스와 함께 먹는 국수의 맛 궁금하시죠?
네. 어때요? 말 좀 해주세요.
국수 맛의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말도 안 돼. 아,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어머. <laughs> 이제 드디어 만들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풋귤청 만들기에 돌입해볼까요? 먼저 풋귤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아이고, 한꺼번에 그렇게 막 문지르면 저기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저기 흐르는 물에 하나씩 하나씩.
네. 조심조심 아기 다루듯이.
하나씩 이렇게 칼칼이.
여기 꼭지 부분은 조금씩 잘라줘야 됩니다.
아, 그걸 안 쓰는 부분이에요?
네, 이거 꼭지 부분은.
좀 자르내고.
예.
요리사 자격증 있습니까?
아니요, 제가 저기 맛있는 제주라고
네.
아.
요리 프로를 하고 있어서
아, 이제
아.
기본적인 칼질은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잘 쓰네.
예.
왼손잡이죠.
우리 그 저 집에서 살림하시는 부인들 잘해드려야 돼.
그 제주도가 이혼율이 타 지역에 비해서 좀 높아요.
예.
옛날부터.
자, 전 대표님의 개인 의견입니다.
서귀포가 1등이에요. 예, 그게 원인이 남자들한테 있는 거죠.
예.
남자들이 잘 도와주지 않으니까.
와이프를 도와주질 않으니까.
예, 그래서 저희는 딸한테는 막 안 시키고.
예. 어머니는 여기 이 두께가 예, 일정해요.
거의 일정이에요.
근데 저는 두께가 삐뚤빼뚤이에요.
삐뚤삐뚤.
예, 이쪽은 얇고 이쪽은 두껍고 이런데.
혹시 마음이 삐뚤삐뚤한 거 아니에요?
아, 마음은 정말 내가 똑바로.
네, 똑같아.
예. <laughs> 그리고 제 거는 과즙이 좀 빠져 있어요.
<laughs> 예, 많이 눌렀는 거.
예.
도마에다가 찰찰찰 해버려갖고.
예, 예. 야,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비율은 물 1리터에 설탕은 1.5kg.
이 제가 조금 궁금한 건 노란 귤로도 담을 수 있는데 굳이 이 파란 귤, 안 익은 풋귤을 이용해서 담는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감귤 하면은 저기 주황색 감귤을 생각합니다.
예.
근데 동의보감에 보면은 이제 진피가 노란색 진피가 아니고 청진피예요.
예.
이게 청을 진피라고. 근데 이제 그런 이제 다 익었을 때에 그 저 노란색 감귤에는 비타민 C가 지금 이 청감귤에 있는 비타민 C보다는 약합니다. 그러니까 파랑할 때 비타민 C가 많다는 거죠.
아, 파랄 때 비타민 C가 더 많다.
음. 더
아.
다 비타민 C가 많다는 거는 뭐 피부 미용에도 좋고, 그다음에 면역력 증강에도 좋고, 피로 회복, 그다음에 뭐 감기 예방에 좋다고 해서 요즘 이렇게 청귤 아니 풋귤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
많군요. 그렇네요. 감기 예방에도 좋고 당연히. 뭐 네. 와. <gasps> 요즘 같은 환절기 딱이에요, 딱.
그렇죠. 자, 이렇게 푸짐하게 풋귤청을 완성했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생각보단 간단하죠?
와, 네.
풋귤청은 담근 후 3일에서 4일 정도가 지난 후부터 맛볼 수 있는데요.
금방 먹을 수 있군요.
시원한 탄산수를 부어주면 요즘 뜨는 카페 메뉴 풋귤 에이드가 되죠.
아, 맛있죠. 아, 비주얼도 완벽.
건배하시죠. 아, 오늘 애 많이 쓰셨어요.
건배.
야, 끝내주지 않습니까?
<laughs> 오늘 고생하셨어요. 더운데.
어때요?
아, 이쁘기도 해요, 이게.
그러게요.
이게 저녁에 식구들하고 집에서 이 약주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칵테일 분위기도 낼 수 있고, 너무 이뻐요.
모양도 예쁘고. 음.
향, 색깔, 맛, 뭐 또 뭐 건강에도 좋고 먹는 순간 또 상쾌해지고.
오감 만족이네요. 네.
아낌없이 내어주는 풋귤은 사랑입니다.
그러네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건 뭐예요?
아니요, 어머니 저기 뭐 풋귤을 이용한 이렇게 음식을 또 해주신다 그러더니 멸치를 볶고 계세요?
멸치볶음?
풋귤을 이용한 요리가 다양하지가 않아서요.
예.
우리가 그냥 멸치하면은 보통 가정에서는 그 간장에 그냥 이렇게 해서 멸치를 볶아서, 근데 좀 색다르게 한번
네네.
예.
이거를 우리가 먹고 난 뒤에 풋귤을 이거 저기 뭐나 액기스만 쫙 먹고 나면 건지를 버려야 되니까.
아.
아무것도 안 넣으셨어요, 그죠?
예, 아무것도.
기름에 참기름 조금 넣으셨고,
예,
네.
그 다음에 멸치를 볶다가 이거 풋귤청 하신 거 이거 저 채 썰어서 넣으신
이거.
그래요?
건데, 이름하여 멸치 풋귤 볶음 드셔본 분 계신가요?
음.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어떨까요?
맛있다.
상큼한 맛이 나요?
풋귤 향 때문에 비린내가 전혀 나질 않습니다.
네. 아. 새로운 조화네요.
예, 생선 요리할 때 이렇게
우리 저기 이거 좋아하시는
네네.
하나씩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서피디님 이거 한번 진짜 드셔보세요.
아, 잡내 냄새 제거도 되고.
예. 맛있는 음식은 서로 권하며 나눠 먹는 게 우리의 정이죠.
네네. 같이 드셔보시고. 어우.
어머니, 나 요거 저기 남은 거 다 싸주세요.
네.
요거 싹.
밑반찬으로?
이거 예.
<laughs>
궁금하다, 어떤 맛일지요.
진짜 궁금하네요. 우리 아이들도 먹으면 참 좋겠네요.
맥주, 와인, 소주, 뭐 막걸리 할 것 없이.
안주로도 좋고. 아.
아, 그럼요.
<laughs>
멸치 풋귤 볶음 강추합니다.
<laughs>
동수 씨 오늘 고생 많았어요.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 저 풋귤청까지 싸주셨어요.
네.
야, 이렇게 또 양손가도 이렇게 싸주시는 게 이게 제주의 인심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저 풋귤청을 담아놓으면 오래오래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도 있고, 이걸 또 지인들한테 선물을 하시면 지인들이 감동받고 이럴 것 같아요.
그럼요.
어머니, 이제 우리 같이 마무리해요.
네.
하나, 둘, 셋. 싱싱한 풋귤 드시고 건강하세요.
싱싱한 풋귤
네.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자, 대표님이 싸주신 풋귤로 집에서도 직접 풋귤청을 만들었는데요.
아, <laughs> 인증샷. 네.
오랜만에 아내와 함께 소꿉놀이 하듯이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laughs> 아, 보기 좋습니다. 아유, 부부 금식까지 좋아지는 시간이네요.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사람.
<laughs> <laughs> 잘
아유, 잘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마무리까지 아주 행복하네요.
봤습니다. 네, 정말 좋네요. 네.
이게 그 풋귤이 맛도 맛이지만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환절기 감기 예방 뭐 이런 데도 좋고 또 피로 회복.
네. 네. 네.
특히 우리 저기 두 분처럼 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을
네.
그러니까요.
위해서 제가 이렇게 딱 여기 좀 잡아주세요.
네. 아.
예, 제가 이거
네네.
네.
어머, 가지고 오셨어요.
담근 거 가지고 왔습니다.
선물 받은 거.
예.
우와. 어머. 좀 많이 드셨네요, 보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네.
이게 이제 수분이 빠지면서 이렇게 쭉 가라앉은 겁니다.
<laughs> 그랬어요.
제가 먹은 게 아닙니다.
네.
맞아요. 아니, 지금 보니까 사실 우리한테 이렇게 나눠주셨어요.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저거 너무 먹고 싶었었거든요. 이게 지금 풋귤청 지금 네, 보이시나요? 네네. 이렇게 에이드로 요즘에 핫하게 만들어 주셨는데 흔히들 요즘에는 또 청귤이라고 많이 하는데 원래는 이렇게 풋귤이 맞는 얘기라고 하네요.
그래요. 뭐 늘 제가 뭐 하긴 하지만 일단 좀 제가 마셔볼 보고 또 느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마셔보고 또 저희가 네.
얘기 날 나누고 계세요.
<laughs> 네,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니, 풋귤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너무 좋아요. 어때요?
아, 근데 이게 실 것 같잖아요.
네네.
시지가 않네.
아, 이 푸치라는 이름이 들어보면 쉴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볼게요.
아주 달콤합니다. 아주 달콤하고 귤향이 아주 많이 나고요. 시원하고 좋네요.
아니, 우리 제작진들이 세심하게 여기다 얼음까지 동동 띄워주셔가지고 <laughs> 시원하게, 어머, 이런 시간 너무 행복해요. 아니, 우리 김현선 리포터로 뿅 하고 바뀌었어요. 우리 윤연아 리포터였는데 너무 아쉬워할 것 같아. 우리 김현선 리포터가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요?
네, 제가 연아 리포터 몫까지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네.
음?
어때요?
진짜 맛있어요.
드셔본 적 있어요?
제가 풋귤 주스는 마셔봤는데요. 에이드는 처음 마셔보는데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카페 온 느낌.
아, 네. 네네.
네, 이 풋귤 에이드 하나면은 여기 이 장소가 바로 분위기 있는 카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카페가 되는. 아.
네, 지금 이 안에 계신 분 모든 분들이 지금 저 통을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나도 이제 끝나고.
아, 저 통이 나중에 어디로 갈 것이냐. 아, 모두들 관심사인 것 같은데 아, 상당히 욕심나네요.
<laughs> 네.
저 통 자체가. 네.
그러게요. 네. 아니, 저렇게 청으로 담아놓으면 1년 내내 오랫동안 장기간 보관을 해서 같이 가족끼리 또 좋은 사람들과 함께 드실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만드는 법 보니까 별로 어렵지가 않아서 저도 좀 요리 솜씨가 좀 안 좋지만 저도 한번 <laughs> 네, 풋귤을 사가지고 좀 만들어 보고 또 주변 분들에게 이번에 좀 선물도 좀 하는 그런 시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네. 오늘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잘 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